박박 바가지. 옛날 어느 마을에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밤중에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집에 도둑이 들었어요. 살금살금 걷던 도둑이 낡은 마루를 밟자 삐그덕 소리가 났지요. 그러자 잠에서 깨어난 할머니가 말했어요.
영감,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혹시 도둑이 들었나?
에이, 그냥 쥐들이 찍찍대는 소리일 거요. 도둑은 무슨 도둑?
할머니의 말에 가슴이 철렁했던 도둑은 할아버지 덕분에 가슴을 쓸어내렸어요. 그리고는 진짜 쥐처럼 찍찍 소리를 내기 시작했지요. 그러나 할머니는 의심을 거두지 않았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단 말이야. 쥐 소리라기에는 너무 큰데.
그럼 고양이 소리인가 보지.
그 말에 도둑은 야옹하며 고양이 소리를 냈어요. 하지만 할머니가 이번에는 고양이 소리치고는 너무 굵다고 의심을 했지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개 짖는 소리일 거라고 답했어요. 그래서 도둑은 멍멍 짖기 시작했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의심을 멈추지 않았어요.
내가 개 짖는 소리도 모를까봐 개 짖는 소리라기에는 너무 크잖아요.
그럼 코끼리 소리인 것 같소.
그 말을 들은 도둑은 깜짝 놀랐어요. 코끼리 울음소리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이었지요. 그래서 아무 소리나 내기 시작했어요.
코, 끼리, 코끼리.
하지만 할머니와 할아버지도 코끼리 소리는 들어본 적 없었지요. 결국 할머니가 할아버지에게 얼른 나가서 확인해보라고 짜증을 냈어요. 어쩔 수 없이 할아버지가 방문을 열고 마루로 나왔지요. 도둑은 허겁지겁 부엌으로 숨었어요. 그리고는 숨을 곳을 찾아 항아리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머리가 숨겨지지 않았지요. 그때 할아버지가 부엌으로 들어왔어요. 당황한 도둑은 바가지를 머리에 쓰고 고개를 숙였어요. 부엌에서 두리번대던 할아버지가 바가지를 발견했어요.
이건 뭘까? 바가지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바가지를 톡톡 두드려 보았지요. 가슴이 철렁한 도둑은 급하게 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박박 바가지. 박박 바가지.
바가지가 맞구먼. 함.
할아버지는 그대로 고개를 끄덕이며 방으로 돌아갔답니다.